안녕하세요. 강남중앙교회를 섬기는 장찬영 목사입니다. 자신의 영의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유언처럼 남긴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 아시죠? 디모데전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육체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있으리라. 육체 연습도 이렇게 유익이 있지만 경건의 연습은 하물며 금생과 내생에 있다. 즉 우리에게 경건의 연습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Everyday, 매일마다 오늘 만나는 큐티처럼, 오늘 만나는 이 말씀처럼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 바로 하나님 말씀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7번째 산다 시리즈, 어떻게 하면 말씀으로 살아낼 수 있을까? 여러분 기억하시죠? 첫 번째 원리는 무엇이었죠? 들어야 산다, 묵상해야 산다, 기록해야 산다, 공부해야 산다, 나눠야 산다, 투자해야 산다. 오늘은 7번째인 양육 받아야 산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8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네, 여러분이 읽었던 오늘 디모데전서 4장은요, 디모데전서 전체가 그러하지만 특별히 가장 유언 같은 메시지고요. 아들, 영적 아들 디모데가 목회하는 그 현장에 보낸 목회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소중한 말씀이에요. 그 아들이 목회하는 현장에서 얼마나 많은 영적인 공격이 있겠어요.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도 목회하잖아요. 여러분, 목사만 목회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목사와 교사로 부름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삶의 현장에서 목회할 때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근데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바로 양육 받아야 산다라고 하는 말씀의 키포인트를 가지고 말씀을 나눠볼게요. 자, 오늘 먼저 4장 1절로 8절인데요. 1장 1절로 보면은 변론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 말씀이 변론이란 말이 계속 나오면서 이 변론하는 자들이 일어날 거다. 이 변론이란 단어가 헬라어로 제테시스라는 말인데요. 이 제테시스라는 말은 영양가 없는 말 혹은 본질에서 벗어난 일. 아들아, 너에게 변론하는 일이 많을 거다. 너에게 영양가 없고 본질에 벗어난 일들이 너무도 많을 거다. 너는 그거 돌아보지 말고 핵심, 정말 중요한 게 무언지, 목회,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게 무언지를 바라봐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떤 일이 있냐? 4장 1절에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이런 일들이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 마음이 양심의 화인을 맞아 불화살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 나오고, 거짓된 이단들, 그 당시에 영지주의인데요. 결혼을 금지하고 무조건 고행을 하고, 그래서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으면 된다. 즉 그 당시 제사 지냈던 음식을 먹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진리 대신 말씀보다 앞서서 모든 사람들에게 변론이 된 거예요. 때로 우리의 믿음 생활의 변론으로 OX로 치우칠 때가 많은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는 먼저 무엇을 하느냐, 거기에 대한 말씀이 놀랍게도 양육을 받아야 된다. 말씀으로 훈련을 받아야 된다. 경건의 연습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 오늘 사도 바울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그 뒤에 말씀이요, 4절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은 버릴 것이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데 이를 위해서 6절에 보세요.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자, 그런데 일꾼이 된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양육을 받으면은 일꾼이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일꾼이 되어서 꼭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양육을 받아야 된다.
자, 이 말씀의 원리예요. 내가 양육을 받는 것은 즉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옵션이 아니라 일꾼이 되었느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졌느냐? 그러면 먼저 양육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양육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만나는 QT 시청자 여러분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모습이든지 어떠한 방법이든지 양육받고 있나요? 그 말씀이 지속이 되고 있고 그 말씀이 반복되고 있고 그 말씀이 확장되고 있나요? 이것이 바로 양육을 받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양육받고 스스로가 말씀을 보면서 양육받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움직일 때 경건의 연습이 우리의 삶을 따라갑니다. 오늘 이 말씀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그 말씀의 일꾼이 된 다음에 양육을 받으라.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으로 여러분 삶이 양육받지 않겠습니까? 성령님께 그리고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통하여 양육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만나는 QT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아래 홈페이지 또 아래 이메일과 또 우리 홈페이지 게시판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의 사연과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면은 함께 또 기도하는 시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도 제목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착한 아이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항상 먼저 양보를 해야 할 것 같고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다 보니 스스로를 잘 챙기지 못해요. 얼마 전에는 상대방이 잘못을 한 건데도 제가 먼저 사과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제가 답답할 때가 있지만 이기적인 것보다는 낫다고 합리해버려요. 요즘은 착하다는 말이 안 좋은 말이라고 하던데 신앙인으로서 착하게 사는 게 맞는 게 아닌가요? 자, 여러분 오늘 이 사연을 듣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세요? 대부분 예수 믿는 사람이 다 착해요. 그렇게 또 돼요. 그렇죠. 물론 본성이 좀 너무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물론 있지만 대부분 예수 믿게 되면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마음을 갖게 되죠. 근데 이제 오늘 우리 이 사연을 보내주신 시청자분은 좀 이게 이제 내가 생각할 때 좀 과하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을 사람들은 이렇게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보다는 좀 이렇게 무시하거나 이러니까 좀 너무 속상하고 또 이것이 지금 말한 것처럼 좀 답답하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성품이 있어요. 그 성품이 팔복이거든요. 그 팔복에 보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누가복음에는 심령이라는 단어가 없지만 마태복음엔 심령이라고 했잖아요. 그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게 유대인들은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청자분의 사연처럼요. 그 당시는 마음이 가난해? 가난이란 단어는 아예 복과는 관계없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건 짓밟히거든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마음이 늘 자기보다 남을 우선시하는 사람이잖아요. 애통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것도 유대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단어잖아요. 그리고 또 마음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 불쌍히 여김을 받는 자가 복이 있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더 놀라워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신 팔복은요, 오늘날의 기복신앙에 기복적인 믿음에 찌들린 사람에게는 바보 같은 마음이잖아요. 기복적인 건 뭐예요? 먼저 차지하고 이기적이고 무조건 복받아야 되고 잘 나가야 되고. 그런데 오늘 가진 사람은, 오늘 시청자분의 마음은 제가 보니까 팔복의 마음이 많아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아마 이 마음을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시고요. 그리고 이 마음을 가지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신다면은 정말 양육 오늘 받는 마음, 저는 이 마음이 디모데가 가진 마음이 아닐까 생각해요. 이 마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덕을 끼치고 선한 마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귀한 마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한번 기도해 볼까요? 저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위해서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양육받아야 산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원리가 아들 된 디모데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예수의 일꾼이 된 후에도 또 되기 위해서라도 말씀으로 양육받는 그 말씀이 삶 속에 들어와야지만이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마음으로 목회하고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지속이 가능하고 말씀만이 반복이 가능하고 말씀만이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내 삶을 다스리고 내 안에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팔복의 인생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이 마음처럼 때로는 내가 먼저 사과해야 되는 것 같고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도 늘 먼저 가서 소통하고 이것이 때로 바보같이 답답하게 느껴지지만 사실 이것이 예수님 마음이고 이러할 때 공동체도 먼저 예수님 마음처럼 스스로 먼저 손을 내미는 이러한 귀한 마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이기적이거나 우리의 마음이 너무도 유익한 것에 선을 먼저 긋고 먼저 스스로가 잘못했는데도 잘못을 얘기하지 않는 이것이 정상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말씀으로 충만하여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이것은 예수님 주신 마음이요 성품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한 날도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특별히 양육받는 삶이 되어 오늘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이끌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